요하! 요하! 아, 오늘 중섭에 비엠더블유가 나와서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와, 엔진은 오지는데? 오, 이거를 코인으로 살 수 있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사냐? 아, 여기 있네요. 오른쪽 하단에서 일곱 개만 일단 사봅시다. 방금 제가 몇 개 샀거든요. 야, 왜 이렇게 없냐? 뭐 아무튼 자, 일단 제가 원래 삼십 개가 있었는데 지금 녹화를 깜빡하고 이십 개를 돌려버렸어요, 먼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뽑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이야, 확률 미쳤어. 더럽게 안 떠. 아, 여기네요. 제가 지금 이게 진짜 십사 기 풀펫이거든요. 일단 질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 와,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다 얻었다. 좋아요. 기본 속도 백구십오 점 이. 와, 와, 이백칠십일 점 오. 후오루스랑 비교하면은 솔직히 이게 훨씬 더 나아요. 와, 이거 진짜 근데 첫 번째 출구 쓰고 나서 커팅하면 한 개가 찰 것 같아. 네, 아니었고요.
Oh, we gonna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know. Get the fuck out of my face now, yeah, you gotta go. Man, I'm on the chase now, leave me on my own. I got a chance to break now, here I fucking go. Take control of fate now, I control my flow. And I know that I'll be great, how, putting on a show. I know that I'ma stay loud, drowning out the noise. The haters always thinking that they could fucking break They're better off eating their own words like pastries.
와, 이게 말이 되냐?
Hate me, and you better find some fucking safety.
와, 속도 체감 확실히 된다. 이거 풀펫. 출구도 출구인데
But society has me going so crazy.
캐릭터가 겨우 일 점 오밖에 안 올려주는데 풀펫 하나가 이를 올려준다?
Life till it's over. And I will not forgive those who hold me down. And I will never give up, I'm moving forward, and I will never miss my chance, take it now. You got one life, so live it right. Keep your friends tight and your family in sight. Never cease to fight for the things you do right, 'cause you just might find you control your own mind, hey.
와.
You'll be fine, hey. Just take your time, hey. Enjoy the climb, hey.
아, 맵 좋구요. 네, 중섭에도 다오 생일. 와, 어, 뭐야, 황영이네? 어, 황영 안녕하세요? 황영 이런 거 없지? 어, 황영 메롱. 어, 황영 풀패도 없지? 난 있는데. 어, 황영 메롱. 어, 황영 이런 풀패도 없죠? 어, 황영 수고하세요. 빠빠이. 아, 근데 이거 좀 드립감이 약간 묵직하다, 확실히. 아야. 너 이놈 일로 와라. 아니, 왜 드래프트가 안 받치냐? 어우, 드디어 받치네. 간다. 간다. 쏴. 으아, 따 인코스 막아버리기. 예. 후.
부릉부릉.
와, 출구 빠른 것 봐. 너무 좋다.
야, 우리 둘만 지금 빠져나갔어 지금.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무겁긴 무거운 것 같아요.
어, 조금 무거운, 거- 무거운 느낌 있어.
특히나 막 그런 가벼우, 가볍게 휙휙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사륜차 타는 느낌?
어.
아, 너무 행복해.
어, 야, 진짜 이거 엔진음 이거, 이거 이어폰 끼고 들어봐야 돼.
거기다가 딱 부스터 처음 딱 쓸 때 비엠더블유. 와. 나 이제 비엠더블유 있는 남자니까 그 저거 해주세요.
콜라보 진짜 잘. 아?
저 이제 비엠더블유 모는 남자입니다.
아, 비엠더블유 오너세요?
아, 예, 비엠더블유 오너입니다.
어, 오너. 아, 진짜 뽕찬다. 아, 이런 콜라보 너무 좋습니다. 다음번에 벤츠랑 콜라보 합시다.
형, 안 돼요.
왜?
사륜차 나오면은 큰일 나요.
아.
그 소나타 엔라인 콜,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어!
음.
내가 뭘 들은 거야. 오, 세상에.
중국에서 비엠더블유 했으니까 한국에선 어, 벤츠 한번 해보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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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와, 바이크 괜찮다, 이거.
그래서 이거 언제 출시한다고요?
그러게요.
한섭에.
한국에 언제 들어옴? 한국에 나왔네, 갑자기? 오, 개멋있어.
아, 너무 좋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알 열여덟과 풀펫을 같이 사용해보고 맨티스로도 풀펫을 타봤는데요. 일단 출부가 말이 안 되게 빨라요. 독수리 낀 사람도 있었는데 아, 그 사람이 한참 뒤에 더 있었고, 기본적으로 진짜 빡게임을 했을 때 고가 장인들 한해서 고가 삼십육 초가 뚫릴 것 같은 풀펫이었고요. 차량은 부스터 쓸 때마다 이게 약간 귀를 간지럽히는 배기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아무래도 장난감으로 진짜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대신에 풀펫은 확실히 비싼 편이에요. 이걸 뽑으면서 체감을 한 게, 솔직히 저뽑기 시스템은 한국에 안 나왔으면 좋겠지만 어, 풀펫도 내놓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는 시스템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바이크를 포기하고 풀펫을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풀펫 돈값 오지게 잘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유바 유바.